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? 결국에 아픈 건 환자입니다. 아픈 건 사람이에요. 질병이 아니고. 환자는 디스크 탈출증만 덜렁 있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저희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 건 다른 치료도 효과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닥터 코뿔소입니다. 지난번에는 경추 디스크를 진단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. 무슨 증상이 생기는지. 이번에는 그럼 경추 디스크가 있을 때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경추 디스크 탈출증은 통로가 되는 척수와 또 이제 팔로 빠져나가고 목으로 빠져나가는 신경근이라고 이 두 가지 종류의 신경을 다 누를 수 있는 좀 무서운 병입니다. 이 신경 눌리는 부위에 따라서 그 부위에 맞는 통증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는 힘 빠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우리 예전에 뭐 교통사고 당하면은 뭐 사지마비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 이제 목에서 척수가 심하게 다치면 그런 문제가 생긴다는 건데요. 똑같이 디스크 탈출증이 좀 심하게 빠져나오는 범위가 좀 커져가지고 척수를 누르는 힘이 좀 세지면은 실제로 하지마비나 사지마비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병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일단 통증을 많이 떠오르죠. 팔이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고 목이나 등이 좀 심하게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두 번째로 좀 많은데, 그럴 때 우리가 이제 교과서적으로 살펴보면 약을 좀 먹어보고 물리치료를 또 몇 달 해보라고 돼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은 미국 교과서라 그래요. 아파 죽겠는데 몇 달 동안 물리치료합니다. 충격파 같은 거 하는 병원도 있어요. 충격파도 효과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다, 해볼 수는 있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해보고도 잘 안 되면 이제 우리가 이제 신경치료라는 걸로 넘어갑니다. 경추에다가 직접 약을 줘서 척수나 신경근으로 가는, 실제로 약을 넣어서 염증이나 붓기를 깔아앉혀서 통증을 이제 좋게 만드는 그런 치료가 이제 신경치료로 갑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시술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풍선 확장술 뭐 이런 시술, 라츠 뭐 이런 카테터 뭐 이런 시술이 있습니다. 아직은 이제 신경치료에 비해서 아주 월등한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장기적으로는 효과가 비슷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이제 수술이 있습니다. 수술은 주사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픈 환자, 아니면 팔다리나 힘이 갑자기 빠져가지고 급하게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 두 번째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교과서적인 방법이에요. 간단하게 말해보면 약 먹고 물리치료 열심히 해보고 잘 안 되면은 신경치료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수술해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게 현대의학이라는 거는 굉장히 질병에 맞춰져 있습니다. 디스크 탈출증이라는 질병, 협착증이라는 질병에 맞춰서 치료법을 설명을 해 놓았어요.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? 결국에 아픈 건 환자입니다. 아픈 건 사람이에요. 질병이 아니고. 환자는 디스크 탈출증만 덜렁 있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저희가 항상 설명을 드리는 건 다른 치료도 효과가 있습니다. 우리가 도수치료 같은 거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목 디스크 좋아지는 환자분들 분명히 있어요. 왜 좋아지냐? 주변 근육이 목 디스크 탈출증을 심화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. 목이 우리가 목 빗근이라는 것도 있고 사각근이라는 것도 있고 견갑거근이라는 것도 있고 두판상근이라는 것도 있고 이 주변에 굉장히 크고 힘이 좋은 근육들이 감싸고 있습니다. 목을 보호해야 되고 움직이기 위해서죠. 그런데 이런 근육들이 뭉치고 혈액순환이 떨어지면서 짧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 짧아지면 목 디스크를 나쁘게 만드는 영향을 주는 그런 힘을 주겠죠. 이게 디스크 탈출증을 일시적으로 더 심하게 만들거나 신경 주변의 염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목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디스크 탈출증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. 환자분들 중에서 목에 저는 신경치료를 받았어요 이렇게 저희 병원에 오셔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 다른 병원에서 치료 받았는데 효과가 없었어요, 신경치료 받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디 주사 맞으셨어요? 하면 뭐 이런 데 맞았어요, 이런 데 맞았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. 이건 제대로 된 경추신경치료가 아닙니다. 근데 이런 거를 제대로 치료를 못하는 병원에서 주사를 맞아도 좋아지는 분들이 있습니다. 경추 디스크 탈출 때문에 신경이 눌리는데 주변에다가 주사를 이렇게 맞았더니 저 안 아파서 잘 지냈어요, 그 병원 잘해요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, 반대로 말하면 주변 근육들을 충분히 잘 풀어주기만 해도 디스크 탈출증 증상이 좋아진다는 겁니다. 경추 디스크 탈출증이나 협착 때문에 아픈 분들은 물론 교과서적인 치료도 받아야겠지만 주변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보조적인 치료도 같이 받았을 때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거죠. 물론 이런 근육들이 뭉치지 않도록 꾸준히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을 하고 무리를 주지 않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디스크 탈출증 증상이 없는 채로 오랫동안 잘 지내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경추 디스크 탈출증이 이제 본인이 있다. 그럼 어떤 치료를 하고 싶으세요? 환자분들한테 꼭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주변 근육을 잘 풀 수 있는 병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하지만 두 번째, 경추를 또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병원, 신경에 직접 주사를 할 수 있는 병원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이 두 가지를 복합해서 치료했을 때 환자분들은 굉장히 빠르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환자분들 주변에 경추신경에 제대로 주사하는 병원이 많지 않습니다. 그거를 좀 잘 확인하셔서 진료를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항상 경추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아프지 말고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